제가 오늘 말씀드릴 여섯 가지 보험 중 단 하나라도 가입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 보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의 보험 반드시 다시 살펴봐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찾던 보험 이팀장입니다. 여러분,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무엇보다도 보험을 잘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리 좋은 보험을 잘 가입하셨어도 매달 비싸게 나가는 보험료 때문에 부담이 점점 커진다면 유지하기도 힘들고, 그럼 결국 정말 필요한 순간에 제대로 된 보장도 못 받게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보험을 잘 유지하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요. 애초에 유지를 잘 하려면 내 상황에 맞게 잘 가입을 해야 하는데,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보험회사도 삼십 곳이 넘고 상품도 수백 가지이고 심지어 똑같은 보장이더라도 보험회사별로 보험료가 전부 다르기까지 한데요. 실제로 똑같은 특약들로 구성을 했는데 A보험사와 B보험사의 월 보험료가 이만 원가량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초반에나 이만 원 차이지 보통 이십 년 납으로 가입을 하시니까 이십 년 동안 낸다면 무려 사백팔십만 원가량을 더 지출을 하셔야 하는 건데요. 보험 가입을 잘 하시려면 보험회사도 잘 고르고 상품도 잘 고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팀장이 오늘은 절대 가입하면 안 되는 보험 여섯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불필요한 보험이 가입되어 있으시다면 잘 체크해 보시고 똑같은 보장인데도 더 비싼 보험료를 내지 않게끔 확인하셔야 할 체크 사항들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절대 가입하면 안 되는 첫 번째 보험은 바로 적립보험료가 들어간 보험입니다. 보험을 가입하게 되면 매월 보험료를 내실 텐데요. 이 보험료는 크게 적립보험료와 보장보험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장보험료는 말 그대로 내가 가입한 특약에 대해서 보장을 받기 위해 내는 보험료이고, 적립보험료는 추가적으로 적립이 되는 보험료인데요. 보험이 적립이 된다는 걸 처음 들어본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심지어 본인이 적립보험료에 가입되어 계신 사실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설계사나 보험 광고에서 냈던 보험료 만기 시 전부 돌려드립니다. 이런 말 들어보신 분 계실 텐데요. 바로 이게 적립보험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말 듣고 가입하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잘못 가입하셨다는 생각을 합니다. 보험료를 만기 때 못 돌려받을까요? 아닙니다. 돌려받을 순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봐야 할 게, 예를 들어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로 적립보험료가 들어간 보험을 가입을 하셨다고 가정을 한다면 가입 시점부터 이십 년 동안 보험료를 내시고 만기되는 시점은 백 세시잖아요. 그런데 보험료를 이십 년 동안 다 내면 적립보험료를 돌려받을 수 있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적립보험료는 이십 년 납입 완료 시가 아니라 백 세 만기 시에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그때 가서 돌려받는 것이 현실적으로 크게 의미가 있을까요? 그때 가서 돌려받는 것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때 가서 바로 내가 냈던 적립보험료 전부를 돌려받을 수 없다는 점이 또 하나의 함정인데요. 보장보험료 오만 원, 적립보험료 오만 원, 이렇게 총 월보험료 십만 원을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로 가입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십 년 납부 기간 동안 총 이천사백만 원을 납부를 하시게 될 텐데 실제로 백 세 때 돌려받는 금액은 적립보험료 천이백만 원에 대한 부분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럼 천이백만 원을 백 세까지 묵혀두면 이자가 안 붙냐? 물론 이자가 붙습니다. 하지만 이율이 낮은 편이라 크게 메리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때가 되면 화폐 가치가 훨씬 떨어져 있을 것이고 심지어 보험회사에서 운영하는 운영비까지 떼고 지급을 합니다. 따라서 적립보험료를 내는 것보다 보험은 보장성 보험만 내시고 남은 돈은 차라리 은행에 저축하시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입니다. 절대 가입하면 안 되는 두 번째 보험은 표준형 보험입니다. 보험 상품을 가입한 뒤 중간에 해지를 할 경우 환급금이란 것을 돌려받는 상황이 있는데요. 바로 이 환급금의 유무에 따라 표준형 보험, 무해지 환급형 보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표준형 보험은 납입기간 도중 해지를 할 경우 중도 해지 환급금이 있는 형태이고 무해지 환급형 보험은 따로 환급금이 없는 형태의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중간에 해지해도 환급금을 돌려받는 거면 표준형이 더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선 표준형 보험으로 가입 후 중도 해지 환급금이 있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납입했던 보험료를 전부 돌려받을 수 있는 게 아닌데요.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월 보험료가 훨씬 비싸다는 점입니다. 보험료를 한번 보실까요? 이십오 세 남성 상해급수 일 급 기준, 똑같은 기준으로 설계를 했을 경우 표준형 보험은 십이만 이천삼백 원인데 무해지형 환급형은 육만 오천이백오십사 원입니다. 무려 한 달에 사만 칠천 원가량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무해지 환급형이 표준형보다 월 보험료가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더 저렴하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앞전에 표준형으로 가입을 하셨다 하더라도 납입기간 중에 해지를 하게 되면 전부를 돌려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가입 후 이 년이 지나서 해지를 하면 오십오 점 오 퍼센트, 십 년이 지나서 해지를 하게 되면 칠십칠 점 팔 퍼센트 환급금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제가 보험을 가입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건 보험을 잘 유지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특히 건강보장성 보험의 경우 나중에 나이 들어서까지 대비를 하는 목적으로 준비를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잘 유지하시는 것이 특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따라서 굳이 중간에 해지했을 때 더 많은 환급금을 돌려받기 위해 비싼 보험료를 낸다? 이건 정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무해지 환급형 보험으로 보험료를 낮추시는 것이 보험 유지에 있어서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가입하면 안 되는 세 번째 보험은 질병사망보험금입니다. 여러분은 살아있을 때 보장을 잘 받는 것과 죽고 나서 나오는 사망보험금 중에 어느 쪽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살아있을 때 보장을 잘 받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중요한 건 사망했을 때보다 내가 살아있을 때 보장을 잘 받는 보험인데요. 질병으로 아프고 상해로 다치게 된다면 병원비도 필요하고 정도에 따라서 일을 쉬어야 하는 상황까지 놓이게 되는데, 그에 따른 소득이 줄어들면서 고정지출비, 대출, 양육비 등 부담해야 하는 부분들이 더 무겁게 느껴질 겁니다. 그런 경제적인 부담감을 덜기 위해서 보험을 준비하는 건데요. 그럼 이렇게 살아있을 때 보장을 잘 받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사망보험도 꼭 가입해야 할까요? 한 집안의 가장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사망보험에 대해 생각을 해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암이나 뇌, 심장 관련 질환 같은 건강보험에 가입하실 때 사망보험도 필요한 거 아닌가 싶어서 설계사 말만 듣고 건강보험 안에 질병 사망을 가입하거나 종신보험을 따로 준비하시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런데 건강보험 안에 질병 사망 보장을 넣게 되면 보험료 부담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는데요. 설계안을 함께 보시면서 왜 그런지 설명드릴게요. 사십 세 남성이 팔십 세 이전에 질병으로 사망 시 오천만 원을 보장받기 위해 내는 월 보험료는 사만 천육백오십 원입니다. 굉장히 부담스러운 금액이죠. 게다가 팔십 세 이전에 질병으로 사망 시 보장하는 특약이기 때문에 팔십 세 이후에 사망하면 보험금을 한 푼도 받을 수 없고, 남성들이 여성들보다 질병 사망 보장 월 보험료가 훨씬 비싸서 가장들이 준비하실 때 고민이 많이 되는 특약입니다. 종신보험 같은 경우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사람은 누구나 한 번은 죽기 때문에 언젠가는 보험금을 줘야 합니다. 그래서 종신보험의 보험료는 정기보험에 비해 비싼데요. 정기보험은 말 그대로 정해진 기간 동안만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종신보험에 비해 저렴합니다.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 삼십 년 납 삼십 년 만기처럼 기간을 정해서 보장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여러분이 사망보험을 준비하시기 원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사망보험은 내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가장의 부재로 인한 경제적 고통을 덜기 위해서일 텐데요. 그래서 사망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녀가 이십 대가 되기 전까지 정해진 기간 동안 정기보험으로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절대 가입하면 안 되는 네 번째 보험은 일에서 팔 종 수술비입니다. 이천팔 년도 이전 과거에는 일에서 삼 종 수술비를 판매했었고 이천 년도 후반부터는 일에서 오 종 수술비를 판매했고 그러다가 일부 회사들은 일에서 오 종 수술비를 단종시키고 일에서 칠 종 수술비를 판매했고 최근에는 일에서 팔 종 수술비, 일에서 구 종 수술비 이런 것까지 추가되어서 판매하고 있는데 과연 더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술비 숫자를 늘려가는 걸까요? 단순하게 숫자가 크니까 더 좋은 거구나 라고 착각하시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는데요. 해당 수술비의 가장 큰 문제점은 비급여 수술이 보장 안 된다는 점입니다. 비급여란 건강보험 혜택이 적용되지 않는 항목을 얘기하고 의료기관이 자체적으로 금액을 정하기 때문에 병원마다 금액 차이가 존재하는 항목입니다. 다빈치 로봇 수술 이런 게 다 비급여에 속하기 때문에 보장을 받을 수가 없고요. 현재 약관에는 없고 앞으로 나오게 될 신기술 치료 그리고 급여에서 비급여 항목으로 바뀐다거나 하는 경우도 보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즉 급여 수술, 비급여 수술, 관혈 수술, 비관혈 수술, 신의료 수술, 현재는 없지만 앞으로 나오게 될 신기술 수술 등 급여 수술이 비급여로 바뀌는 경우 이걸 다 보장을 받고 싶다면 일에서 오 종 수술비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건데요. 이 내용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가입하면 안 되는 다섯 번째 보험은 고액암 진단비입니다. 우선 고액암의 경우에는 백혈병, 뇌암, 골수암 등 특정 몇 가지만 보장을 한다는 건데 고액암을 가입하는 이유는 영 세부터 십사 세 발병률 일 위가 백혈병이기 때문에 태아보험 혹은 열 살 미만의 어린이 분들은 백혈병에 대한 대비를 하고자 고액암 진단비를 가입하는 겁니다. 어차피 일반암에서 고액암 진단비가 다 포함돼서 보장되기 때문에 성인분들은 가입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고액암 진단비를 준비하실 보험료로 차라리 일반암 진단비를 준비하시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절대 가입하면 안 되는 여섯 번째 보험은 재진단암 진단비입니다. 암은 처음 진단을 받으면 원발암, 같은 부위의 암이 재발하는 것을 재진단암이라고 하는데요. 삼십오 세 여성 기준 재진단암 진단비는 천만 원을 받기 위해 내가 내는 보험료가 만 이천백이십 원입니다. 삼십오 세 여성이 암 진단비 특약 천만 원을 가입할 때 보험료가 육천팔백육십칠 원인데요. 재진단암 진단비의 보험료가 약 두 배가 비쌉니다. 재진단암 판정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 진단비를 지급하는 것도 아닙니다.
첫 번째, 암 진단 확정일로부터 그날을 포함해서 이 년이 지난 다음 날, 이때 지급을 해주는 건데요. 암을 진단받고 이 년 안에 암이 제거되었어요. 그러면 보험금을 못 받는다는 뜻입니다. 월 보험료도 약 두 배 이상 비싸고 진단비도 바로 지급하지도 않고 이 년 안에 암이 제거되면 보험금을 받지도 못하는 이 보험 그대로 유지하실 건가요? 요즘 표적항암치료, 면역항암치료, 세기조절치료, 양성자 치료, 최근에는 중입자 치료까지 계속해서 의료기술이 발전하고 있는데요. 재진단암 진단비를 가입하실 바에는 암 진단비를 더 가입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차익이 남는다면 항암 치료비 특약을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재진단암 진단비는 현 시대에는 뒤떨어지는 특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불필요한 특약들을 알아봤는데요. 그럼 불필요한 특약을 알아봤으니 내 보험에 불필요 특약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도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내 보험 찾아줌을 이용하시는 방법인데요. 네이버에 내 보험 찾아줌을 검색하셔서 숨은 보험금 조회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름, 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 메일 주소까지 차례로 입력하시고 본인 인증만 하시면 나의 보험 내역들이 나오게 되고 쭉 내려보시면 미청구 보험금이 무엇이 있는지, 휴먼 보험금은 얼마나 있는지까지도 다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꼭 시간 내셔서 못 받은 보험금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삼십에서 사십만 원대 보험 설계안을 들이밀거나 종신보험이나 변액보험, 씨아이보험 등등 이런 상품들을 저축이나 재테크 목적으로 가입을 해라, 이렇게 제안하는 설계사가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안타깝지만 설계사를 잘못 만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험은 수많은 보험회사, 수많은 상품을 어떻게 선택하느냐, 또 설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같은 보장이라도 더 비싸게 가입하는 상황이 생기는데요. 저렴한 보험료로 경제적인 리스크가 생길 수 있는 상황들을 충분히 대비하면서 보험을 잘 유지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안내드린 보험으로 잘못 가입한 건 아닌지 꼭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영상을 봐도 내 보험에 대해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팀장에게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되는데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한 분 한 분 그 상황에 맞게 최소한의 보험료로 최대의 보장을 받으실 수 있도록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팀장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내가 찾던 보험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